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북의 7월 취업자 수가 지난해와 비교해 소폭 감소했습니다. 통계청의 고용 동향을 보면 지난달 경북의 취업자 수는 143만 8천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7천 명 줄었습니다. 코로나 여파가 큰 도소매와 숙박음식업, 제조업, 건설업을 중심으로 취업자가 감소했는데요. 취업자 수가 감소한 데 더해서 아예 구직을 포기하는 비경제 활동 인구가 2만 3천 명으로 크게 늘어나 고용 상황이 악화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청송군 금곡지구가 지난해 진보 진안지구에 이어 올해 국토부의 도시재생 인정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곳에는 83억 원을 투입해 낙후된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주민 생활에 필요한 시설을 확충하게 됩니다. 청송군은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전담부서를 신설하고 주민주도형 사업을 적극 발굴하고 있으며 내년에는 청송 월막지구를 공모 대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천박물관이 조선시대 암행어사 관련 유물을 기증받았습니다. 풍양면 오대식 씨가 기증한 유물은 조선 후기 암행어사의 상징인 마패와 수결이 묵서돼 있는 보포 절목으로 흉년이 들 때 조세를 감면하는 법에 따라 군포를 거두라는 내용이 기록돼 있습니다. 예천박물관은 보존 처리를 거쳐 전시, 교육 등에 활용할 예정이며 귀중한 유물의 보존을 위해 박물관에 기증 기탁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